진아 기억나지? 안녕, 안녕하세요. 산도발입니다. 오늘은 무주에 왔거든요. 날씨가 추워서 아시죠? 겨울철에는 조금 바쁜 거. 세팅을 두 동이나 해야 돼가지고 저기 지금 하나 칠 거고, 여기도 하나 칠 거고, 여기 하나 치고, 여기 spearhead. 아시죠? 요 콜맨 주인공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랑 안 해.
그래도 오늘은 부담이 좀 덜해요. 왜냐면 한 팀이 이렇게 와 있거든요. 보시면 어우, 애들이 있어서 안녕.
안녕하세요.
조금 덜합니다. 아, 밥 먹고 있나? 닫아줄게.
반짝. 응, 비켜, 비켜, 비켜.
와, 유튜브 보고 혼자 독학한 거래요.
그치?
너무 잘한다.
본 우쿨렐레 어, 하는 사람들 중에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아우! 어, 이렇게 잡았지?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 해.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너무 잘한다.
하나가 하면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줄에다 어, 조금만 뒤로 가죠. 위험해. 자, 간다. 시작. 꼬마야, 꼬마.
아빠, 오늘 할로윈이야.
춥지? 일로 와봐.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 어두워서 안 보이실 건데요, 여러분. 요거 콜맨 노스스타 새삥입니다. 새삥. 완전 새삥. 원래 지금 맨틀 태우는 게 오빠야가
완전 쫄았지.
그래서 저기 일단 제가 불 좀 붙여줄게요. 봐봐라.
아, 방송에 태우더라고.
남겼는데. 에, 에, 에.
와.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제 거 이전 영상이 있으니까 위에 확인해 주세요.
근데 새로 생, 새로 산 거네? 나 못 봤는데. 야, 삼촌이 키웠다. 지대로다. 근데요? 너 야 불이, 야 캠핑 나와서 불이 얼마나 더 중요한지 모르는구나 너. 되게 붙었다 이제. 되게 좀 뭐하노 니 너 오자마자 바로 키웠구만.
We drive straight as an arrow fly. Nowhere to be, no dreams to chase tonight.
너가 언니 제일 큰 언니지.
We got time to waste, let's waste it right.
이거 왜 안 깔았노 이거? 바닥에.
엄마 싫어요. 엄마 이것 좀 봐.
언제냐?
머리 안에.
양 이십오 살 확 빠졌을 때 그때 완전히.
You and I, our heads up in the clouds. We caught up with the birds flying south. Nothing to see as the day turns into night. We got time to waste, let's waste
좀 많이 탄다.
아, 그래도 이게 멀리 오랜만에 또 보니까 좋네.
내가 원래 봄에 갈라 했는데 봄에 갈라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했거든.
맞지? 올해 처음
어, 꽃필 때 갈라 했는데
겨울이네.
또 오면은 다 지금 딱 이번 주 절정이어가지고.
이것도 맛이 나네.
다 씻었나? 어, 씻네. 나도 씻고 잘까?
와, 여러분 날씨가요. 돔텐트에 난로를 안 켜고 자기는 제법 많이 추워요. 어른들은 상관이 없는데 우리는 애들이 있으니까 애들이 아우 너무 멀다. 너무 가까워서 부담스러울라. 그리고 오늘의 캠핑 메이트들은 여기 있습니다. 할로윈이라고 좀 꾸민다고 정신없네요.
저 크기가 작아졌다가 커지는데요?
어떤 게?
크기가 작아졌다 커지는데요?
몰라요, 그냥 물어볼게요.
막 인사하면 또 오랜만에.
Morning.
니 모자 샀네.
모자 원래 있던 건데.
야, 한층 젊어 보이려고.
어, 요즘에 나이가
야,
어?
들어가지고.
야 나이 들어 모자 쓰면 임마 더 늙어 보인다.
야, 니 그러면
너무 많다.
이거 봐봐, 형아.
니 거다, 니 거. 어제 와이프 썼던 거.
아,
I hurt my brother and I left the family tree. When I tell the story, they say that they left me. So I wandered through the country with no name.
캠핑에
Hard to know just who you are without somewhere to
배가 아니.
야, 야, 너 나경이 조금씩 넣어.
stay. I feel broken, weary of the wars I can't escape. Tired of hoping for the promised morning light to break. And then I heard you calling out my name, singing, do not be afraid. I will be your dwelling place. It's a brand new morning and the birds are happy still. I keep fighting for my peace and taking pills.
얼마나?
You come asking me to lay my burdens down. Why do I feel safer with my worries and my doubt?
야, 아빠 도와줄게. 왜? 아빠 손? 지가 할 수 있답니다.
Oh, I feel broken, weary of the wars.
재료 손질 시간이 줄어들더라고, 이게.
그치.
그거 안 하면, 아, 오면 진짜 힘들어, 이게.
계속 이것만 하고 앉아 있어야 돼.
어, 힘들더라도 이제 해오는 거지, 이제.
고기에 왜 그걸 입히는 거예요?
아, 이게 서가앤쿡에서 이렇게 해서 메뉴가 있더라고, 이게.
카메라를 봐야지. 이 친구랑 오면 뭐 먹는 게 걱정이 없어요. 서가앤쿡 스타일이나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서가앤쿡.
서강국 옛날 옛날 사람들만 아는 거지 뭐.
옛날에 나도 서준이 어릴 때 가보고. 근데 얘가 왜 빨간색이 나와?
그거잖아요. 빨간 육수 아닌가? 내가 한번 먹어볼게요.
그러니까 애들 먹어야 되는 건데.
먹어봐라.
한번 어른들만 먹, 맵싹해요?
음, 약간 맵싹하다, 뒷맛이. 이 해물 육수에 고, 그 고추 들어간 육수, 이거 고추 들어간 닷인가 보다.
그러면 그런가 보다. 아유, 아무 생각 없네. 떡볶이를 들고 가자.
너도 나랑 표시만 있어라.
가운데는 없는데 가운데.
어, 나만 안 주는데.
아, 엄마가 미안해.
현우.
엄마 안 돼.
현우.
응.
이거 두 개예요.
어, 두 개야?
엄마가 해골 가면서 아홉 개 다리야.
응, 예쁜이들. 나 사진 하나 찍어도 돼, 니네?
아, 아니야. 너, 나 떨어졌어. 나 색깔 떨어졌다니까.
어, 가자.
가자.
어, 현우, 현우 잘 챙겨주고.
이거 아, 나 빨리 와.
가자.
파이팅!
엄마.
안녕하세요. 네, 손 씻었어요.
다 일행분이
앉아.
Call my number,
서인이 앉아.
If you want it back again.
저를 도와서 함께해 주실 보조 선생님 유소정 선생님입니다. 자, 코로나 예방 수칙 안내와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표고버섯, 표고버섯 요 주변에서 농가가 농사를 지은 우리 농산물 아침에 선생님이 볶았고요. 아, 박수 두 번, 박수 한 번. 자, 치즈에서 저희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곤충도 어, 체험이고요.
아니 죽었대. 뭐 웜이야 이거.
오늘은 즐겁게 그냥 가족 단위로 인원 제한 없이 하는 잘 먹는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어, 단백질이 지구촌에 인구가 사람이 많이 늘어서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고기 종류가 모자랄 거라고 합니다.
견과류 맛.
그러면 우리 몸에 가장 필요한 안주가 되겠습니다.
견과류, 아몬드 맛, 아몬드, 아몬드.
아, 맛보셔요. 자, 조금만 먹어도 어, 충분한 영양 섭취가 된다고 해요.
괜찮아.
자, 현우 좀 더 줄게.
자, 다음. 다 하셨어요. 자, 오늘 반죽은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노란 옥수수 가루만 동글동글 엎었다 뒤집었다. 자, 이렇게 봉투를 거꾸로 뒤집어서 엎었다 뒤집었다 옥수수 가루만 묻혀주세요.
자, 손 더. 잠깐만 해봐.
거꾸로 해. 근데 미치지 마.
자, 박수 두 번.
하지 마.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보세요. 이렇게 둥글넓적하게 됐죠? 자, 박수 한 번. 여기 선생님 보세요.
이렇게 안 눌려.
눌리지 마시고.
현우 이렇게 손가락 모양을 내래. 이렇게 이렇게. 어.
어, 먹어, 먹어. 한번 뒤집어서 꾹꾹 눌러주세요.
We isolate a little from the world outside. It goes on, oh, it goes on. Ways that you get to me grow strong. It goes on, oh, it goes on. Ways that you're new to me grow strong. Some days we can stop the dark from rising. Guess we're working hard. We stay here looking for the right signs, looking for the lives we're changing now. It goes on, oh, it goes on. Ways that you're good to me
네, 감사합니다.
키워드를 잘 올려주세요.
grow strong. It goes on, oh, it goes on. Ways that you're new to me grow
자, 찐아 이거.
수박 먹으니까 맛있다.
strong.
자, 이거 큰 거 한 개. 희진아, 희진아.
시우리 보고 있어요.
Even though our hearts keep breaking, even though our hearts keep breaking, hearts keep breaking down,
시우리 보고 감상.
내려와.
breaking down.
어디 갔어 저거? 아까 한 번, 한 번 바구니. 아니 나가 한 바구니 봐. 어? 어? 빨대 뭐 빨대?
이거 끝까지 돌리는 거야.
딱 돌리는 거.
어.
어, 빨대 안에 있어.
음.
얘는 빨대가 없네.
아니에요, 다 떼서 여기에 놔.
왜 불렀나? 안에 방 동영상 하고 이제 안에 밥 먹고 커피 좀 먹고. 어. 잠깐만 있다가 정리해놓고.
우산 있는 사람 없나?
어?
우산 우산.
우산 내에 하나 있다. 차 안에 있다.
응.
어, 왜 줄까? 어. 어. 와. 여러분, 저희가 비가 안 왔으면 했거든요. 사람들도 많고 애들도 많고 텐트도 커서 그랬는데 뭐 또 비 맞으면서 딱 철수하게 생겼네요. 와, 골치 아프겠네요. 정리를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일 달러. 형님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비가 왜 오는가 설명.
아, 오늘 비가 오후, 오후에 오기, 오기로 돼 있었는데 기상청이
그러니까요. 예보 안 없어져요 지금.
어제 저녁에 산도발님이 비 온다 해고 새벽 세 시에 비 올 것 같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비 오는 겁니다.
살짝 치워볼게요.
음. 여기도.
적으려고 잘 있겠으면 되겠나?
개수는 내만 쓰면 똑같다.
아니면 쓰면 그러면 저기 야전실장 좀 앉아있어.
음, 그렇지.
얘기 한마디 해도 우승 철수.
어?
가을 캠핑에 우주 캠핑도 마음은 좋은데 조금
뭐
어.
무겁네요. 이게 정리하려니까.
애들 밥 먹일 준비해야지. 어제 안 치고 잤거든요. 집만 집어넣고.
어, 정리하고 한 여덟 시 반쯤 밥 먹으면 되겠다.
비 와가지고.
처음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응.
저 이거보다 더 많이 철수해봤는데.
아, 철
그 비옷 입으면
장, 장 대비 올 때.
불편하죠.
아, 이거 어차피, 어차피.
입고에서.
어차피 배를 그거.
응, 어차피 다 돼.
어차피 나중에 위에 어제 입었던 거 있다 얘가.
어.
그걸로 입고 비 맞을 때 텐트 마지막 접고 막 갈아입으면 돼.
아, 내가 안 그래도 지금 잠옷 입고 있어. 잠옷 입고 있으려고.
응. 제가 첫 우중 캠핑의 기분 좀 얘기해 주세요.
아, 엄청 당황스럽네요.
어지간한 커플 아닌 이상 좋기 힘들 거야, 망이 맞지?
음.
아까 와이프 하는 말은 밥이고 뭐시고 이게 철수부터 지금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치우고 가야 되지.
근데 오는 비를 어떻게 막을 수는 없잖아.
없지. 그러니까 뭐 철수 일찍 해봐야 적고 나중에도 적고 그냥 평소나 똑같다 생각하면.
똑같지. 어. 비 오고 쟤도 적고.
그래, 좀 축축하다는 거 빼고 뭐 다를 게 있겠네.
아, 좀은 아니고 많이 축축하고.
때는 그렇지만
또 뭐 있나? 헬리 한번 띄우고.
그치. 음식에.
Can we leave this town tonight?
그게
그게 또 잊었다.
To the Pacific shoreline.
그거다. 비가 오니까 요즘은 전이 참 잘 나옵니다.
응, 딱 전에.
I'll go anywhere if you'll be by my side.
그냥 팍, 팍 뒤집어 먹으면
It's alright, everything behind.
자, 비 오는 날에는 전을 먹고
And I'll say,
해야죠. 뭐, 그거 하러 오는 거라서 괜찮아요. 제 체력이 좀 좋아가지고.
Take the back roads we don't know. Let's get lost, one tank of gas, don't need a map. Drive too fast, you're my North Star, you're my home. Doesn't matter where we go. Follow me to the unknown.
예.
Follow me to the unknown.
나. 이야!
Follow me to the unknown.
와! 야, 너 왜?
Follow me to the unknown. I'll keep you up with all my stories.
초초 윙크 해봐.
Lose control when I make you laugh.
응? <laughs> 윙크.
나 뭐야, 너.
아, 초초 저기 서야 보이지. 어? 저 걸어가 봐봐. 이, 비 온다. 해라. 어? 비 온다. 저 안에 들어가. 들어가 있어.
Follow me to the unknown. We'll take the back roads we don't know. Let's get lost, one tank of gas, don't need a map. Drive too fast, you're my North Star, you're my home. Doesn't matter where we go. Follow me to the unknown. Follow me to the unknown. Follow me to the unknown.
다 접었고, 우중 캠핑 하시고 정리하실 때 뭐 제가 큰 팁 아닌 팁 하나 드리자면, 일단은 안 젖는 거는 안 젖는 것대로 차에 먼저 실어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젖은 거는 큰 봉다리, 큰 김장봉투라고 그러죠. 거기에서 넣어서 들고 가면 그나마 집에 돌아가실 때 차 안에서 꿉꿉한 게 좀 덜해요. 저는 이거를 접고, 저기 보시면 저거, 아이고, 이번 캠핑은 일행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제 쉘터 저것도 접어야 돼서. 근데요, 비 온다고 비 온다고 우비를 막 입고 정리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던데 저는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땀도 많고 열도 많고 해가지고 우비를 입으면 더 꿉꿉하고 그렇더라고요. 움직이기 또 불편하고. 저만 그렇다고요. 저만. 여러분들 우비 입고 체온 보존해야 하시는 분들은 우비를 꼭 입고 철수를 하십시오. 그래야 감기 안 드니까요. 요거 됐고, 이거 그라운드 시트는 어차피 젖어가지고 뭉쳐서 갈 거고, 플라이 걸을게요. 요거 일단 차에 실어다 놓고.
She want me to lock it down, but I told her to pass the key. You gotta slow it down, girl, you moving too fast for me.
다행스럽게도 비가 거의 다 그쳤어요.
Nobody did it like this, so they wonder, they asking me if I can slow it down, cause it's coming too fast for me.
지금 잠깐만
Baby, don't try it, just stop it.
이것만 하고 하자.
You should know that I got options.
이거 내 저 정리 조금만 금방 하고.
I be fly like I live in the cockpit. Mess around with the money, the drop kick. Only one in the city to pop quick. Never cared about being your top ten.
끼워 해줘.
Got a house in the hills, can you top this?
더 뒤로. 아이언맨 더 뒤로.
I came from where them boys leave you topless and get crazy around here in my section.
자, 크게.
Now, all of my ops get to stepping. Know how long I had prayed for these blessings? Took my L's and turned them to lessons.
지훈이 캠핑 재밌었어요?
응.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할로윈에서 사탕 가져오는 게 제일 재밌어.
주, 서준이 캠핑 재밌었어요?
네.
뭐가 재밌었어요?
사탕 받는 거요.
사탕 맞는 거?
네.
소율이 딱 앉혀가지고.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응. 어, 주세요.
그러면 이 친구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바이바이.
영상에서 뵐게요.
아,
바깥.
면 이런 박스로 이 테트리스 하는 게 괜찮겠네.
자, 그냥 그렇죠.
여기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치는 거 보고 계시면 내 그냥 끝내면 되겠네요. 생각을 잘못했네.